할렐루야. 잘 지내셨습니까? 아, 오늘 우리가 비가 조금씩 오려고 하는데도 여러분들 이렇게 나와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늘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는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이제 아, 계속되는 광야의 그 행진을 잠시 멈추고 지난 시간에 말한 대로 쉼의 시간을 갖는 그 모세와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시내산 바로 옆쪽에 있는 그 시내 광야에서 텐트를 치고 쉼을 얻는 그 부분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광야에서 쉼의 시간을 갖고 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야 나 좀 보자 그러면서 시내산으로 올라와라 이렇게 부르는 장면이 오늘 성경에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갑자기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올리는 걸까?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clears throat> 오 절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하나님께서 언약, 다시 말하면 약속을 하셨다는 거죠. 언제부터 이 약속이 되어졌느냐? 옛날 아브라함 때부터 또 이삭 때 이어서 또 야곱에게까지 이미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그 사람들 그 시대에 따라서 계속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뭐라고 약속하셨느냐? 두 가지 약속을 하셨죠. 너희들이 훗날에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는데 뭐냐면 그 민족이 새로운 약속의 땅에서 그곳에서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의 약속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아브라함 시대 때 약속했던 이 약속은 현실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약속이었어요. 아브라함 당시에 뭐 얼마나 인원이 있었느냐, 뭐 백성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많아질 것이다, 큰 민족이 될 것이다, 그런 약속을 받고 나서 정말 하나님께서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놀라운 역사의 방법으로 그 약속을 지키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에게부터 시작해서 그의 후손들이 수백 년 동안에 수백만 명이 된 거예요.
이제 첫 번째 약속은 이렇게 지키셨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은 지금 애굽에서 가나안의 그 축복의 땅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이 약속한 그 약속을 절대로 변함없이 지키시고 이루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그 약속을 변치 않으세요. 그 약속을 반드시 우리에게 이행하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연초에, 아니 송구영신 예배 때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말씀 있잖아요. 여러분 성경책에 꼽혀 있는 말씀 있잖아요. 그 말씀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걸로 믿으시고, 그리고 여러분 가정에게 약속하신 것이니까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 말씀을 또 붙들고 또 꺼내 드셔서 그 말씀을 기도하셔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무엇을 어떻게 너희들이 생활할 것인가, 이것을 좀 알려주실 건데, 두 가지를 약속하고 또 그것을 지켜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하나님과 관계를 어떻게 가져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생활할 때에 어떻게 생활해야 되고, 이런 것을 언약을 맺고 싶어서 지금 모세를 시내산에 올라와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왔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한번 봅시다. 오 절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에게 너희의 민족이 내 말을 순종하면 내가 너희를 특별한 보물이 되게 하겠다. 여러분, 보물이 뭐예요? 보물이 뭡니까? 아끼는 거, 가장 아끼는 게 보물 아닙니까? 특별하기 때문에 절대로 이것은 내줄 수 없는 거, 뺏기지 않는 거, 그거 보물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예배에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약속합니다. 내가 너희를 보물로 삼겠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보물로 삼겠대요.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 전제 조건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보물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세상의 보물을 넘어서 하나님의 보물이 되고 한 사람의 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물이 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하나님의 보물이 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이 두 가지 말씀하셨어요. 첫째는 제사장 나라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사장 나라가 되라. 제사장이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중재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이 제사장이에요. 너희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온 세상 그 사람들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라. 이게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제사장의 역할을 사실은 우리가 뒤에 쭉 보지만 실패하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의도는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 이방인들, 뭐 그들이 말하는 정말 저 지옥의 불쏘시개 같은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불러와서 예수님을 믿게 하고 하나님과 그 중간 역할을 잘 감당해서 교회에 데리고 오게 하고 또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학습 세례를 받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는 것이 중간의 역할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그들에게는 선민의식이라고 생각해요. 특별히 우리만 불렀다는 거예요. 특별히 모든 다른 나라의 사람들은 다 지옥 갈 사람들이고 우리만, 우리만 불렀다는 거예요. 이거 잘못되면 배타주의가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지나친 배타주의나 우월주의, 선민의식에 빠져가지고 이걸 잘 못했어요. 그래서 잘 못하니까 하나님이 신약 성경에 가면 이 제사장 역할을 누가 감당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교회가 감당하게 했다는 거예요. 교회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을 교회에 오게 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역할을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산 교회가 하게끔 제사장의 역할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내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사명자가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생명전도 축제를 하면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해내기 위하여서 불타는 마음을 가지고 전도해야 돼요.
왜요? 하나님께서 교회의 그 사명을, 제사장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 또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이웃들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거룩한 제사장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부탁한 게 뭐냐? 거룩한 민족이 되어라, 그렇게 말씀해요. 이 말은 어떤 얘기냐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라. 너희가 이 세상에 함께 사는 그러한 나라에 살고 있지만 너희는 딴 나라 사람이다. 하늘나라의 사람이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거, 하나님을 거역하는 문명, 하나님을 거역하는 행위, 하나님 앞에 뭐 잘못된 그런 것을 너희가 다 배제시키고 너희는 구별되게 살아라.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거룩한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 내가 하나님께로 인도하려면 내가 먼저 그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살아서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나를 통해 하나님이 보여집니다. 한 번 더 합시다. 나를 통해 하나님이 보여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가 뭐 칭찬을 얻고 좋은 교회다, 가고 싶은 교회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상에 살면서 그냥 나쁜 것 하고 그냥 남들에게 욕 얻어먹는 거 하고 하면 누가 욕을 듣느냐? 예수님이 욕을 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제사장의 역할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말씀하시면서 이걸 내 백성에게 가서 전해라 그랬더니 백성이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전부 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다시 시내산에 올라가요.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전하면서 백성이 다 그렇게 하겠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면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그래? 그러면 내가 직접 시내산에 내려와서 너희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을 것이다. 그렇게 해요. 그런데 내가 직접 내려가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을 건데 너희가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 그게 두 가지라는 거예요.
십 절 십일 절 우리 한번 봅시다. 십 절 십일 절 시작. 오늘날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아멘. 첫째 뭘 하라고 하느냐? 입던 옷을 다 깨끗하게 빨아서 새 옷으로 입고 준비하라 그랬어요. 왜 하나님께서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준비하고 나를 맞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사실은 지금 이 사람들이 수백만 명이에요. 옷을 빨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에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봤지만 지금 어디에 있어요? 시내산의 옆에 있는 광야에서 있어요. 광야에 있다는 것은 물이 많다는 거예요? 적다는 거예요? 적어요. 물이 없어서, 마실 물도 없어서 물을 달라고 막 소리치던 백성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의 옷을 빨 수 있는 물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느냐? 너희가 나를 만나려고 하거든 너희의 옷을 깨끗하게 빨고 그 새 옷을 입고 나에게 나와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데 보면 우리의 형편이 어떻고 지금 내 조건이 어떻고 내 상황이 어떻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예배를 나가는데 뭐가 어렵다, 하나님 앞에 내가 봉사하는 게 뭐가 어렵고, 이것은 여러분 사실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예배의 모습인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빨래할 만큼 주변 환경이 넉넉하거나 그렇게 여유롭지 않아요. 물이 없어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그걸 알면서도 일부러 새 옷으로 너희가 빨아서 다 입고 나와라 그랬단 말이에요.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들에게 형편을 주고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너희가 나를 만날 때는 그 어떤 것보다 우선해야 되고 최선을 다해서 너희가 준비하고 나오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조건을 얘기해요. 저도 예배 드리고 싶었어요. 그런데요, 내가 형편이 이래요. 내가 교회 못 나가요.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고요. 우리 가정에 뭐 때문에 못 나가고요. 회사에서 뭐 하기 때문에 못 나가고요. 오늘 우리의 친척들 가운데 결혼하기 때문에 못 나가고요. 얼마나 여러분 말할 게 많아요. 충분히 제가 들어봤을 때 이해가 돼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든지 도와주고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 그대로라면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런 조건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는 거, 예배를 드리는 거 핑계되거나 이유되는 거 진정한 예배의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는데 최선을 다할 것을 말씀하시느냐? 그 힌트가 두 번째 당부사항에 들어있어요. 우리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너희 백성을 위하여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산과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이 당부하시는 내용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까지 오는데 일정한 데까지만 오고 경계를 쳐놓고 가드라인을 쳐놓고 그 길을 넘으면 안 된다. 그 가드라인을 넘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사람 외에는 절대로 그곳에 오면 안 된다. 만약 그 경계를 넘어가면 반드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속성이거든요. 속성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아무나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내가 만나고 싶다고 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아무 때나 어느 누구나 만날 수 있는 분이 감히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근데 그분이 우리를 만나고자 하니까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허락하니까 만나는 거지, 감히 그분 자체를 우리가 아무 때나 만나고 싶다고 해서 하나님 좀 나보세요, 내 만나고 싶어요 그런다고 해서, 그 이름을 부른다고 해서 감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니까요. 다만 그분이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만나리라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준다고 하니 우리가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제 예배 자리에 나올 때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뭐든지 처음 배울 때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요, 시골에서 우리 모, 교회 목사님이요, 제가 어릴 때 보니까 참 토요일만 되면 목욕탕을 가세요. 토요일만 되면. 그때 당시에 목욕탕도 그렇게 또 귀한, 귀했잖아요. 근데 토요일만 되면 가시는 거예요. 동네가 조그만하니까 뭐 다 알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 목사님은 남들보다 때가 많으신가 봐. 토요일만 되면 가는. 우리는 일 년에 한 번씩 가는데. 너무 궁금했죠. 그 목사님이 어느 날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을 앞두고 우리의 영혼도 깨끗하게 준비해야 되지만 우리의 육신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은 매주 토요일 날 그렇게 가죠. 제가 그걸 배워가지고 매주 토요일 날 가요. <laughs> 여러분, 옛날 분들이 정장이 어디 있어요? 평생 한 벌 정도 정장 있을까 말까? 그래요. 그런데 그걸 언제 입느냐? 주일날만 입어요. 그게 주일날만 입어요. 여러분, 시장에서 장사를 하든지 농사를 하든지 막노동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평생 한 벌 입는 양복은, 또 평생 한 벌 입는 그 한복은요, 주일날을 위해서 항상 준비해 뒀다가 가장 깨끗하고 좋게 해서 그렇게 교회에 입고 나왔어요. 여러분, 헌금을 옛날에도 바구니 돌렸어요. 바구니, 바구니 돌렸어요. 우리 교회처럼 바구니 이렇게 돌렸어요. 그때에도 십일조 봉투에다가 하고 다 그랬잖아요. 근데 교회가 크지 않다 보니까 교인들이 헌금을 어떻게 준비해 오는지 다 볼 수 있어요. 다 알아요. 누구든지 다 알아요. 주일을 앞두고요. 그런데 <coughs> 헌금을 준비하는데 그때 당시에 은행이 어디 가깝습니까? 저 멀리 저 읍내로 나가야 되죠. 그냥 꼬질꼬질한 거 꾸기, 구겨져 있는 그 돈 있잖아요. 어? 천 원짜리 이런 돈. 그걸요, 토요일 되면은 물을 묻혀가지고 다리미로 다려요. 그래서 빳빳하게 만들어요. 풀칠까지 해가지고. 잘 안 굽어져요. 얼마나 풀칠을 했더니. 그래가지고 십일조 봉투에 감사헌금 봉투에 주일헌금에 그렇게 헌금을 드리는 모습을 저는 어릴 적부터 봐왔어요. 그런 줄 알았어요. 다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줄 알았어요. 그분들은 왜 그렇게 예배했을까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옛날에 우리 교인들이 그렇게 신앙생활 왜 하셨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분들은 딱 하나예요. 그렇게 거룩하고 대단하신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기억하시고 불러주시고 만나주시는 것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 하나님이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 주일 한 번의 예배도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순수함들이 우리 윗세대의 신앙의 선조들이 그렇게 해왔어요. 그러니까 그 예배가 어떻게 했어요? 은혜의 도가니인 거죠. 그 예배가 감격의 도가인 거예요. 서로 봉사하고 서로 나누고 그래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예배에 나오니까 예배가 불편하거나 예배가 힘들거나 예배가 노동이 되거나 예배 속에 시험 드는 일 있을 수가 없어요. 난 그렇게 하는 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세인 줄 알았다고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 옛날에 비하면 우리가 훨씬 더 형편과 환경이 좋아졌는데 우리는 그런 두려움이 없어요. 그런 정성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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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부끄러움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런 정결한 마음으로 우리를 들여다볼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돼요. 오늘 저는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뒤에 말씀을 시간이 없어서 다 생략하지만, 모세가 지금 시내산에 몇 번 올라가고 몇 번 내려올까요? 공식적으로 우리가 보니까 세 번 올라갔다가 세 번 내려가고 다시 아론을 데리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게 총 사실 따져보니까 여덟 번이에요. 여덟 번. 근데 여러분, 이 마지막에 시내산에 그렇게 여덟 번이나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장면을 보면서 시내산이 무슨 저기 뭐 어, 동산이 되어서 그냥 산책하기에 좋은 공원처럼 팽팽하고 그렇게 되어져 있었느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시내산의 높이가 얼마냐? 이천이백팔십오 미터예요. 여러분, 저 제주도에 가면 한라산의 높이가 얼마냐? 천구백팔십오 미터예요. 엄청나게 높은 산이에요. 그걸 여덟 번 왔다 갔다. 여러분, 이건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모세가 정말 지치지 않고 그곳에 올라갔다, 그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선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게 뭘까요? 건강이에요. 건강. 건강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이 당시에요, 나이가 팔십이었어요. 아론은 그때 나이가 팔십두 살이었어요. 그러니까 팔십세 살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노인네가 여기를 여덟 번 올라갔다 내려왔다 했다는 것은, 여러분, 보통 우리가 한라산에 건강한 사람이요 올라가도요 세 시간 네 시간 걸린대요. 그런데 그 한라산보다 더 높은 곳을 여덟 번이나 오르락 내리락 했다니까요. 그 노인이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뭘 깨달아야 될까요? 제가 하나님을 만나러 나오는 사람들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느냐? 건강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들 새벽마다 이름 불러가면서 건강하게 해달라고 얼마나 부르짖는지 몰라요. 특별히 우리 교회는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아서 하나님 천국 좀 늦게 데려가세요. 그리고 제가 <laughs> 기도하면서 건강하게 해달라고, 어? 힘을 내게 해달라고, 아픈 분들이 많은데 고통 좀 앗아가게 해달라고 얼마나 기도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건강해야 그게요, 교회 생활도 잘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영적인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맞아요. 영적인 거 맞아요. 그러나 내 영이요 깨끗하고 잘 되려면요, 내 육신도 건강해져야 돼요. 내 육신이 건강해야 내 영혼도 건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을 잘 지켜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건강이 없으면요, 내가 충성하고 싶어도, 내가 봉사하고 싶어도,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해요. 예배에 하나님이 초청하셨는데, 나를 불렀는데 하나님 앞에 나가려면 내가 건강해야만 그 거룩한 산에 오를 수 있는데, 내가 예배를 준비하면서 건강을 잃었어요. 건강하지 못해요. 그러면 거룩한 예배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저도 어느 순간부터 건강하려고요, 제가 보니까 약을 열 개 이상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열 개 이상. 예전에는 연세도 드신 분들이 아이고 약이 많다고 이거 다 못 먹어, 그래서 몇 번씩 나눠서 먹는다고. 제가 요즘에 보니까 약을 한번 세어보니까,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약을 한번 세어보니까 열 개가 넘는 것 같아요. 건강하셔야 돼요. 건강하셔야 돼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좋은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건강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건강을 잘 지켜야 돼요. 그럼 지금 병마와 싸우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건강을 찾으셔야 되고 회복되셔야 되고, 혹시 그렇지 않더라도 남은 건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만나는 것에 우리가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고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최선을 다하는 준비 가운데 영혼과 육신과 삶의 작은 것도 잘 준비하셔서 우리 모두가 최고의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